지지발처. 음. 지지. 거치는 곳이 없어? 행행도처 지지발처. 뭐 이렇게 쓰면은 맞는 말이야. 가도 가도 끝이 없고 가도 가도 끝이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간다는 뜻이고 요거는 도달한다는 뜻이야. 도달해도 도달해도 다 온 것 같은데 또 끝이 없는 거야. 가도 가도 끝이 없고 도착해도 도착해도 끝이 없는 도착. 계속 가는 거야. 그게 여러분들이 바깥에 보는 저 은하계야. 알겠죠? 그러니까 저 은하계가 끝이 있으면 그 바깥에 또 뭐가 있겠지. 그 끝이 서레트로 막아놨으면, 콘크리트로 막아놨으면 그 바깥에 또 뭐가 있겠죠? 그럼 끝이 있을까? 그러면 영원 무궁토록 가도 끝이 있을까? 끝이 없어요. 그러면 이 공간이 만약에 끝이 있으면 그 이 공간이 허공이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를 생각하면 죽을 때 하나도 불안하지가 않아. 알겠죠? 무한대 공간이 있는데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작아요? 작죠? 그런데 이 작은 생명이 창세기 불교 기독교에서는, 기독교에서는 만들었다고 그러지만은 영원 이전부터 여러분들이 있는 존재야. 이 우주 생명체야. 그 우주 생명체가 없어지나? 영원히 살아있어. 그런데 오늘 여기 있는데 장소는 바뀌어. 오늘 여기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음 일요일 날까지 살아있다고 자신할 수 있나? 내일 약속한 게 백 퍼센트 지켜진다고 볼 수 있나? 내일 약속하러 가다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 안 그래? 어떤 사람은 비행기 타고 가다가 미국에서 출장 가다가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가 추락하니까 자기 딸한테 메시지 보내 안 보내? 잘 있으라고. 자기 남편한테. 마누라가, 마누, 자기 남편이 마누라한테 메시지 보내. 여보 지금 비행기 추락하니까 땅에 닿기 몇 초 전이야. 그럼 나는 저 세상 가니까 나중에 보자. 이러고 죽어. 그죠? 그 미국 사람들 비행기 많이 타죠? 짧은 비행기. 미국 자체는 비행기로 다녀야 되니까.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면은 여러분은 죽은 목숨이야. 어, 언제나 아 내가 이 비행기를 탔는데 내린다. 이거를 보장하는 사람은 대통령 전용기도 보장하나? 없어요. 오직 보장하는 사람은 신인 허경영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맞아 맞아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명은 저 나무 이파리가 시퍼런 게 떨어지듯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게 돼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를 알고 이렇게 하루를 보내면은 가치가 있어 없어? 있어 없어요? 야, 이거 허경영을 오늘은 보는데 내일은 내가 백궁으로 가버리겠구나. 모레 백궁으로 갈지 아나? 모르죠? 그러니까 내가 백궁으로 빨리 갈 만한 사람은 좀 천천히 가라고 붙들어 놨죠? 삼십 년, 사십 년 있다 가라고 내가 해놓은 사람이 여기 한 열 명 있어요. 실제는 명이 다 된 사람들이 많이 있어. 산부인과 의사나 내과 의사, 외과 의사들도 남 잘 가는 사람을 붙들어 놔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애를 낳다가 죽어서 저 세상에 이미 예비가 돼 있는데 누구 집으로 가기로. 근데 의사가 딱 애를 잘 낳아버려. 그래가지고 살아있는 여자가 많이 있죠? 지금 애 낳은 여자들 중에 삼십 퍼센트가 죽어야 될 귀신들이야. 저 세상으로 가야 될 사람들이 살아가지고 돌아다녀. 누가 살려줬죠? 의사가. 그리고 의사가 없을 때는 하혈을 많이 하면 애 낳다가 죽어요. 그 애 나오는 시간이 길면은 엄마가 죽는 거야. 그 애가 전생의 원수야. 그 엄마를 잡으러 왔어. 근데 요새는 전생의 원수 앞으로 여자 뱃속에 들어갔는데 애 낳다가 못 죽이는 거야, 그 귀신이. 그러니까 그게 태어나가지고 부모 속을 또 그만큼 새기는 거지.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옛날에는 그런 원수는 낳다가 다 엄마도 가고 애도 가고 서로 갚버려. 그러니까 이제 원수를 잘 갚았는데 이제는 원수를 못 갚는 거지. 이거 병원에 의사들이 있는데 원수를 마음대로 갚을 수가 있나? 교통사고로 갚는 거야. 교통사고로. 교통사고로 직사를 시켜버려 그냥. 이렇게 달려오는 차를 반대편에 오는 차가 졸다가 받아버리는 거야. 그러면 아무리 여러분이 운전을 잘해도 도로가에서 마음대로 피할 수가 있나? 못 피해요. 그리고 이 조는 운전수는 갑자기 들어와. 갑자기 들어오지 저쪽에서 뭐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지 않아요. 눈 깜빡 사이에 핸들이 팍 틀어지면서 잡버려. 그러면 그냥 멀쩡하게 잘 키워놓은 대학생, 그 잘 키워놔서 서른한 살에 장가간 사람이 그냥 청산가부를 만들고 그냥 그 여자는 다시 시집가. 요새는 시집이라도 갈 수 있지. 옛날에는 가부가 되면 끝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가부 되면은 뭐가 있었어요? 어? 뭐요? 옛날에는 가부 되면 못 갔죠? 어? 뭐?
그래서 옛날에는 형사 치수제가 있었어. 형이 죽으면은, 형이 죽으면 누굴 데려가? 형수를 데려가는 거야. 형, 형사 치수제. 에? 그, 그, 그 글자도 써본 지 오래됐네. 그러고 보니까. 얼마나 사람이 많이 죽으면, 형이 죽으면 동생이 마누라가 있어도 형수하고 같이 자야 돼. 그래가 형수한테서 애를 낳아서 그 손을 이어줘야 조상들이 꾸지람을 안, 나중에 죽었을 때 조상들한테 가서 할 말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형님이 갑자기 죽어버려. 형수가 애가 없네. 뭐 애가 있든 없든 형수하고 자가지고 애를 낳아줘야 돼. 근데 형수가 되게 못생긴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러면 형님이 죽을까 봐서 걱정이야. <laughs> 아니 근데 무조건 형님이 죽으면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자기 마누라가 있어도 양쪽 집을 거느려야 돼. 그 옛날에는 형수가, 형님이 죽으면 형수가 재산이 없어. 그 재산은 동생께 돼. 무슨 이해가죠? 동생 재산이 되지 여자가 재산을 가져가는 법이 법적으로 없어. 모든 논문서, 반문서는 남자한테만 이전이 되는 거야. 옛날에 그랬죠? 그 모두 여자가 종사를 해가지고 뭐 논문서를 사고 이런 거 없어요. 옛날에는 여자에게는 전답을 안 줌으로써 여자가 남자 말을 듣고 기속해서 이어져 가게끔 만들어 놨던 거야. 그게 유럽과 아시아가 똑같아요. 그래서 형사 치수제, 형사, 형사, 형사니까 뭐 경찰서 형사가 아닙니다. 형자가 이 형이, 형이 죽는다는 소리야. 형사, 치수제, 취한다. 음. 어? 치수제. 그러면 형, 형이 죽었을 때 형수를 자기가 취한다. 이게 형수, 어? 숫자야. 그러면 형수를 동생이 데리고 자서 애를 낳아야 되는데 형수가 늙고 못생겼을 때는 무진장 괴로운 거야. <laughs> 근데 형수가 이쁘면은 금방 치수제가 되는데 형수가 마음에 안 들고 못생겼을 때는 이게 미적미적하고 시간을 끌어. 그러면 형수의 생활이 어려워지는 거야. 동생이 자기하고 자면서 돈도 좀 주고 이래 해야 되는데 형수가 배기 싫으니까 안 가버리면 그 형수는 보리밥도 잘 못 먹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형수가 난 자식은 돈도 없어. 재산도 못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수가 애가 없을 때는 반드시 자가지고 애를 낳아줘야 돼. 그래 형님의 족보에 올라가. 그러면 그 족보가 이어져 안 이어져? 이어지는데 다른 남자가 자버리면 족보 성이 바뀌어버려요.
그 대가 끊어지니까 반드시 형님의 대를 동생이 가서 섹스를 해가지고 애를 낳아줘야 되는 거야. 요새는 또 이런 게 있으면 좋을까? <laughs> 형사취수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 법은, 우리가 만드는 이 법은 굉장히 안 좋은 법이 많아요. 알겠죠? 요새는 남자가 여자를 보고 좀 이쁘다 그래도 성추행이라고 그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 저 여자 참 되게 이쁘다 그러면 직장에서 고발당해요. 맞아, 맞아. 어, 이쁘다는 것도 추행이 맞죠? 추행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법이 너무 발달되면은 나라가 망하는 거야. 그러면서도 음란 행위는 얼마든지 하면서 그게 문란한데 법은 첨단을 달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막 술집이고 뭐고 여자들이 해방이 돼 있는데 이쁘다 소리만 하면 성추행이야. 그럼 이게 뭐요? 이게 멀쩡한 다 키운 남의 아들 감옥 집어넣는 거예요. 멀쩡하게 잘 키워놓은 남의 아들이 학교 선생 고시 붙어서 들어갔어. 그래 간신히 선생이 됐는데 외당 홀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아들이야. 그런데 교실 학교 가서 여선생이 이쁘니까 어, 이쁘다 그랬는데 그 여선생이 고발한 거예요. 그래가 학교 쫓겨나, 성추행 걸려. 여러분은 그런 걸 예사로 생각하죠. 큰일 나. 진짜 업을 짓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아니 남녀 관계는 그렇게 좀 그렇고 그렇게 돼야 결혼도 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좀 섞이게 돼 있는데 너무 법을 발달시켜버린 거야. 법의 잣대를. 그걸 지금 여러분들이 악용하는 극과 극을 달려요. 한쪽에서는 이쁘다 그래도 추행이야. 성추행에 걸려. 한쪽에서는 여자들 수도 없이 술집에서 데리고 자고 뭐 그냥 뭐 간통죄가 없어져가지고 뭐 이 여자 저 여자 뭐 내 여자 저 여자가 없어. 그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멀쩡하게 키우는 젊은 애들 신세 망쳐버려요. 성추행법으로 만들어가 팔찌 차고 다니게 <laughs> 만들고 막 여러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굉장히 복잡하죠? 법이 발달될수록 나라는 망한다. 우리는 법 없이 살아야 됩니다. 알겠죠? 지나치게 법이 발달되거나 지나치게 남의 인생을 망치는 걸 재미로 하거나 지나치게 자기가 대한민국 성문제를 바로잡겠다 이러면 되나? 안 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범죄자가 발생해버려요. 알겠죠?
뭐, 밥을 못 잡섰나? 아, 그런데 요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저 목소리가 작아도 이해를 해. 저 밖에서 보고 있는 사람들은 목소리가 커야 될까 작아야 될까? 커야 되지. 늦잠 자고 느긋하게 온 사람들이야. <laughs> 여기는 새벽부터 와가지고 자리 차지하느라고 선착순 돌아오느라고 피곤하죠? 목소리가 좀 작아도 이해할 것 같아요? 이해할 것 같아요? 이해를 할 수가 없어. <laughs> 내 말에 아주 잘 들어보면 뜻이 있어요. 알겠죠? 음, 그래 우리는 어, 이 시대에 그렇게 법을 잘 지켰으면 중산층 서민이 붕괴됐을까 안 됐을까? 아.